안녕하세요. 춘팅입니다. 오늘은 아주 아주 특별한 날입니다. 제주에 살면서 늘 바라보기만 했던 한라산 백록담에 가는 날이거든요. 엄두가 나지 않아서 미루기만 하다가 용기를 내보았습니다. 여기까지 오는데 5년이 걸렸네요. 망가진 제 무릎 때문에 의사 선생님은 오름도 조심하라고 하셨을 정도니까요. 저는 관음사 코스를 시작으로 성판악으로 내려왔고요. 쉬는 시간 포함 10시간이 걸렸습니다. 빠른 편은 아니지만 한 걸음 한 걸음 제 속도대로 천천히 올라갔답니다. 저의 등반기가 한라산을 오르고 싶어하는 많은 분들께 힐링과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최근 한라산을 예약 없이 탐방할 수 있도록 개방하였지만 백록담을 오르려면 예약은 필수입니다. 탐방 예약은 겨울철을 제외하고는 쉽게 예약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보통 한라산 등반을 계획하시는 분들은 몇 주 전부터 일정을 계획하고 오시기 때문에 비가 오든 눈이 오든 입산 통제를 제외하고는 강행군을 하실 거예요. 저도 그랬습니다. 비 소식이 있었지만 다행히 강수량은 적었습니다. 5시 10분 관음사 탐방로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 일기예보가 빗나가길 바랬지만 비가 내려서 우비를 입고 시작했어요. 입구에서 예약 QR코드와 신분증을 확인하면 출발! 별도의 손전등을 준비하지 않았기 때문에 핸드폰 불빛을 의지해서 올라갔지만 30분 후부터는 점점 밝아지기 시작해서 괜찮았답니다. 오늘 영상은 저의 숨소리가 약간 거슬리긴 하지만 대부분의 소리를 살렸습니다. 숲의 향기는 전달해 드릴 수 없지만 걸으면서 들려오는 빗소리, 새소리, 바람소리, 물소리가 저는 너무 힐링이었거든요. 거슬리신다면 볼륨을 줄여주세요.
야, 사진으로 보니까, 영상으로 보니까 벌써 해가 밝았어. 안 이랬잖아. 그치? 이게 밝은 거야. 그치? 아, 새벽 비 내리는 소리가 너무 좋다. 1km 정도, 8.7km 정도 중에서 1km 정도 지났는데, 이제부터 오르막 시작입니다.
지금 우리가 한 1.3km, 한 1.5km 정도 지났나 보다. 와, 지금 아직 초록이에요, 초록. 아직 우리 이게 힘든 게 아닙니다. 자, 오, 갑니다, 갑니다. 와, 30분도 안 됐는데 벌써 해가 떴네. 와, 오, 해발 800. 오, 꽤 왔습니다. 그죠? 그냥 사부작사부작 좀 올라왔네. 이제 완전히 밝았어요. 자, 여기가 이제 우리 한 2.9km 왔고요. 지금부터 이제 시작입니다. 지금 현재 시간이 6시 13분이에요. 내려갔다가, <laughs> 자, 이렇게 내려가는 게 있다는 거는요, 다시 오르막이 있다는 얘기죠. 와, 내려가기 싫다. 와, 여기 계곡 봐라. 여기 요런 안전바 새로 했나봐. 와, 예쁘다. 와. 자, 이렇게 원래 물이 없어. 건천이야. 비가 많으면 이제
물고기들이 그냥 쏟아 내려.
<laughs> 놀라지 마세요. 놀라지 마세요. <laughs> 자, 놀라지 마세요. 자, 여기는 진짜 몇 도라고 봐야 돼? 60도, 70도?
70도 내가 봤다.
와. 탐라계곡 화장실입니다. 향이 준 곡물도감. 자, 광고는 아닙니다. 자, 여기 첫 번째 탐라계곡 화장실 앞에서 먹습니다. 자, 해발 900입니다. 해발 900.
총 8.7에서 지금 4점 얼마 좀.
아이, 완화하게. 지금 현재 와, 앞으로가 그렇습니다. 와, 1000 뛰고 1090이네. 해발. 와, 오, 이렇게 쭉쭉 뻗은 소나무인데, 와. 자, 1100m 정도 올라가고 있고요. 여기 이제 현재 시간은 한 2시간 정도 올라왔어요.
자, 선이야. <laughs> 무리하지 마랑. 쉬엄쉬엄 갑서. <laughs> 알겠습니다. 이게 예쁨이 담기지가 않아요. 1200입니다. 한라산이 1960이니까 아직 얼마나 남았나? 한참 남았습니다. <laughs> 개미등입니다. 이제 삼각봉까지 15분 300m입니다. 자, 여기가 1400m가 이렇게 숨겨져 있네. 자, 갑니다, 갑니다. 자, 자요, 자요, 자요. 12시 반 전에 정상 가는 길 들어가야 됩니다. 자, 우리는 여기 삼각봉에서 조금 휴식을 좀 취하고 갈게요. 와, 멋지다. 위풍당당합니다. 자, 아무도 없습니다. 우와, 여기까지 왔다니. 응? 와. 살짝 내려갔다가 올라가는 길이 이렇게 있습니다. 오, 삼각봉부터는 아주 경치가 좋아요. 네. 우리 하산하는 거 아닙니다. 지금 올라가는 거예요. 지금 내리막길이라고 해서 하산이라고 생각하면 안 되고요. 삼각봉에서 와서 이제 내리막길이 좀 있고요. 자, 이제 저 다리를 또 지나가겠습니다.
저기 이제 다리 보이죠?
아우, 손 씻어서 좀. 언니 내려와봐.
응? 우리가 저기 위에 올라가는 건가? 아니지?
아니겠지.
어? 저기 같은데? <laughs> 야, 저기 같은데? <laughs> 와, 여기가 진짜 멋있네. 계곡이 너무 멋있고 시원하다. 아, 자, 계속 이제 비가 내리니까. 뛰어봐. 어? 뛰어봐. 아, 이거 출렁다리 맞네. 어? 또 올라갑니까?
새로 보던 잎이랑 원래 있었던 잎이랑
이야. 1480 해발. 자, 올라갑니다. 올라가자. 이런 거 봤나? 자, 우리는 이제 올라갑니다.
이게 원래 있었던
아, 원래 이런 게. 그러네.
오르막길 좀 낫지.
해발 1600. 이서부터는 와, 계속 오르막이에요. 와, 힘들다. 너무 멋있어요.
좀 담아.
알겠어. 담아줄게.
꽃도 예쁘고.
얘와, 어?
야생화.
응.
도리깨. 이런 뭐 달리기 진짜.
제발 천천히 가래, 우리 남편이. 얼마나 오래된 나무일까요? 너무 멋있어.
너무 멋있어요.
자, 잠시만. 1800입니다. 아니, 저거, 엄마, 응, 그러니까.
저런 거 운무 피어오르는 게 너무 멋있어.
이야, 진짜 멋있다. 선이야, 이 안에 담겨있는 너도 멋있다.
와, 아니 사진 좋네. 영상 쫙 찍어줘 빨리. 대박이다 언니.
응?
사진.
아무것도 안 보여. 갑자기 아무것도 안 보이네. 못 먹어, 너는.
색색이야.
여기도 너무 예쁘고, 막 이렇게 좀 새순이 막 나는 것들이 너무 예뻐. 예뻐.
나와서 이제 펴줘야지.
와, 꼭, 너무 예쁜 길이야.
언니 내가 뒤에서 찍어줄게.
도착합니다. 와, 야, 거의 다 올라왔나 봅니다. 10시가 목표였는데요. 10시 15분에 도착했습니다. 자, 그래서 5시간 5분 걸렸어요. 5시간 5분. 와.
와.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와, 이렇게 보인다고? 와, 너무 멋있어. 너무 예쁘잖아. 물이 이렇게 고인 걸 이렇게 보다니. 네. 어?
언니 우리 저쪽으로 갈까?
새벽에 주물주물한 거랑 언니가 준 딸기랑 오이랑.
가방 어디다 놓은 거야?
자, 우리는 이제 성판악 쪽으로 갑니다. 자, 우리 이제
11시쯤 내려왔는데 이때부터는 포토존 길이 꽤 길더라고요. 최대한 일찍 출발하세요. 성판악으로 내려가는 길은 대부분 돌길이었어요. 간혹 등산화를 안 신고 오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큰일 납니다. 전 등산 스틱이 얼마나 유용했는지 모릅니다. 제주의 등산용품 대여해주는 곳도 많으니 한라산 등반에는 꼭 준비하세요.
구름이 어떻게 날씨가 이렇게 변했어, 그지?
아, 오름 귀엽다.
자, 응? 오름이 귀여워. 이거 해발 1700.
이제 20분 가면 지금 우리가 지금 여기 있어요. 샘터, 이제 조금만 가면. 네.
숲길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성판악 코스는 천국일 겁니다. 힘들어하는 언니를 위해 가방까지 다 들고 내려가는 천사 선이. 도착 3km 전부터는 진짜 한 걸음 한 걸음 옮기는 게 힘들게 느껴집니다. 내가 여길 다시 오긴 힘들겠다는 생각도 하게 되면서 근력 운동도 더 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내 가방까지 짊어지는 김선희.
내려오는 시간은 4시간쯤 걸린 것 같고요. 새벽 5시 10분 관음사에서 시작한 등반은 오후 3시 15분 성판악에 도착하였습니다. 아마 제 친구는 제가 아니었다면 8시간 안에 충분히 완주가 가능했을 것 같고요. 저는 10시간이 걸렸지만 충분히 만족스러운 산행이었습니다. 한라산 산행을 앞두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한라산의 멋진 두 개의 절경은 꼭 함께 즐기시길 추천드릴게요. 제가 이 두 코스를 다 가본 결과 저의 선택은 관음사에서 성판악으로 내려오는 코스입니다. 질산 안산입니다. 안녕!